안녕하세요. 스타 뉴스룸의 함예진입니다. 1998년에 데뷔해 신드롬에 가까운 인기를 구가했던 핑클. 이제는 각자의 자리에서 활동 중인데요. 그런데 멤버 중 일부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들을 둘러싼 논란 중 가장 심각한 것은 성유리 씨의 남편 안성현 씨가 연루된 암호화폐 사기 사건인데요. 완전체 핑클의 모습을 기대했던 팬들은 잇따른 논란에 안타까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 성유리 씨는 연예계 대표적인 동안 스타로 뛰어난 외모와 남다른 패션 감각까지 갖춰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연예계 데뷔 이후 사소한 논란 없이 승승장구하던 그녀가 최근 가장 큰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바로 남편 안 씨가 빗썸 실소유주 의혹을 받는 강종현 씨에게 코인 상장을 미끼로 수억 원을 받은 혐의로 징역 7년을 구형받았습니다. 남편의 혐의와 관련해 아는 바가 없다고 밝혔으나 그녀를 향한 대중의 의심 어린 시선은 거둬지지 않고 있습니다. 앞서 성유리 씨는 올해 1월 1일 SNS에 우리 가정이 겪고 있는 억울하고 힘든 일에 대한 진실이 밝혀지길 간절히 기도한다라는 글을 올렸는데요. 남편 안 씨 혐의에 대한 억울한 입장을 밝힌 것이 아니냐는 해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남편 안 씨가 지난달 29일 검찰로부터 징역 7년을 구형받으며 성유리 씨의 향후 행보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핑클의 또 다른 멤버였던 옥주현 씨는 최근 길거리 흡연 연습 영상으로 논란에 휘말렸습니다. 뮤지컬 마타하리의 흡연 장면 연습을 위해 비타민 스틱을 사용하는 영상을 SNS에 올렸는데요. 길거리에서의 흡연 문제, 흡연을 조장하는 행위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에 논란이 된 영상을 삭제하고 사과했지만 앞서 불거진 뮤지컬 엘리자벳 캐스팅 논란으로 이미지에 타격을 입었던 상황에서 이번 길거리 흡연 논란까지 더해져 더 큰 비난을 받게 됐습니다. 다소 곤혹스러운 처지에 놓인 핑클의 두 멤버와 달리 팀의 리더였던 이효리 씨는 여전한 인기를 구가 중입니다. 그녀는 댄스 가수 유랑단을 통해 여전히 경쟁력이 있음을 보여줬으며 KBS 심야 음악 프로그램 더 시즌즈 MC로도 활약했습니다. 최근에는 MBC FM4U 라디오 완벽한 하루 이상순입니다의 첫 게스트로 출연하여 변함없는 애정을 과시했습니다. 연예계에서 가장 동떨어진 삶을 살고 있는 멤버도 있습니다. 이진 씨는 지난 2016년 금융업에 종사하는 남편을 따라 뉴욕에서 생활 중인데요. 그녀는 SNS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뉴욕에서의 일상을 공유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핑클 멤버들과 여전한 우정을 나누는 모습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핑클은 지난 2019년 JTBC 캠핑클럽을 통해 14년 만에 뭉쳐 화제를 모은 바가 있습니다. 그 뒤로도 꾸준히 일회성이라도 좋으니 완전체 활동을 해달라는 팬들의 요구를 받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핑클 멤버 몇몇의 개인사가 팬들의 바람에 찬물을 끼얹은 모양새가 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핑클을 다시 한번 무대 위에서 볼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스타 뉴스룸이었습니다. 알았어요. 마루 킁킁 마루 쫑긋 마루 덥석 총총총총총 짧은 다리 파다닥 마루 폴짝 마루 까딱 마루 꼴깍 총총총총총 언니를 따라가요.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항상 미안한 거 알죠?